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장스스입니다. 여러분들은 가모스 심장이 있나요? 카란다 심장으로도 잠깐은 사용할 수 있지만 완벽한 대체품이라 볼 수 없고 언제 구입될지 또 언제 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약 구매를 걸어두고 가모스의 심장 퀘스트를 진행해볼까 합니다. 가모스 심장의 효과로는 각성 무기에는 수정 슬롯 2개와 치명타 피해 3% 증가, 보조 무기에는 최대 생명력과 지구력 그리고 특수 공격 회피 10%를 얻을 수 있어 가모스 심장 2개가 필요하게 됩니다. 가문당 1회만 가능한 가모스 심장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 오딜리타 파트 1의 부후라 케일리아 퀘스트를 클리어한 유저라면 생각이 잠든 묘 내부에 위치한 가시나무 서재의 검은 눈꼬리 NPC로부터 진행할 수 있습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죽은 신의 반지는 별무덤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얻을 수 있고 죽은 신의 반지를 버려버린 사람이라면 칼슈르 딜라아르에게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. 칼슈르 딜라아르는 매기맨 캠프 반대편 부카이아 나루 거점의 2층 집안에 있습니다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
퀘스트는 순차적인 것이 아니며 13장 비앙카트리스에게 누베르 역린 퀘스트를 받아 누베르를 처치해 더 많은 역린을 얻을 수 있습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.
역린이 400개나 필요한 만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3장은 정령의 사념 70개가 들어갑니다. 어둠의 틈을 틈틈이 잡아줘야 해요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
4장은 투로족의 심장 50개가 필요하여 어쩌면 제일 귀찮은 퀘스트일 것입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.
물론 저같은 고인물은 이미 많이 있지만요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
5장은 가시나무 숲의 아이브를 만마리 처치해야 합니다.
허리 정리.
아주 잠깐이지만 섬뜩반지 동트라이를 해볼까란 아니란 생각을 했습니다. 이건 아니지 아니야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만마리 처치하는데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
6장은 정령석 파편 100개씩입니다. 자랑스러운 고인물로서 창고에 100개씩 넘쳐나죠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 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
7장은 헤세드 결정 10개입니다. 드뱅크룬 5번지 무기 공방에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검은 기운의 잔해 25개로 정제된 검은 기운의 잔해 1개를 만들 수 있으며 정제된 검은 기운의 잔해 11개로 헤세드 결정 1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8장은 응축된 우두머리의 기운 5개입니다. 우두머리 장비를 가열해주면 됩니다.
두라실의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9장은 응축된 마력의 검은 결정 100개입니다. 저는 거래소에서 구입했어요.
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10장은 마력의 파편 50개입니다. 봉인된 마력의 수정을 가열하면 빠르게 얻을 수 있어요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
11장은 연금석 조각 1500개입니다. 거래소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구입했습니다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12장은 칸티르니아의 결정 9개입니다. 고인물인 저에게도 낯선 아이템인데 오드락시아의 대사서 프란시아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할 수 있는 구원일지도. 알지 못하면 침묵하게 되고 침묵하게 되면 죽음밖에 남지 않소.
가격은 5억이며 9개를 구입하면 5억이네요. 이전까지 다 했는데 이거 안 사면 바보죠. 흑흑.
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이제 끝이 보이네요. 이미 보였나요? 낚시온 상인 비앙카트리스를 만나줍니다.
2장에서 필요한 누베르 역린 퀘스트를 여기서 수주 받을 수 있습니다.
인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. 하지만 뭐.
다시 생잔묘로 돌아와서 14장 62레벨에 증명을 해줍니다.
두라실의 힘을 완전히 흡수한 타락자들이야말로 다가오는 그림자에 대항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. 타락자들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더 큰 어둠을 지배할 수 있지 않겠어요? 두라실의 힘을
오드락시아의 비오렌치아 오도어에게 찾아가 퀘스트를 마무리해줍니다.
세계의 그림자 속에 몸을 숨긴 어두움. 어머니의 진노가 꽃피운 또 다른 어둠에 정화될 것입니다. 달빛이.
이렇게 모든 퀘스트를 마무리해주고 가모스의 심장을 받게 됩니다. 님들은 꼭 예고 성공하시길 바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